꼬임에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딱 보면 이게 맛있나 없나를 아는데 난 좀 자신 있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콩나물 불 안 꺼도 돼요?
아니요, 아직까지. 어머나, 참기름도 또 냉장고에 안 꺼내놓은 것 같아. 참기름도 좀 꺼내하고요.
선생님 두부 넣으셨어요?
응?
두부 넣으셨어요?
두부? 어, 두부 안 들어갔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하는 요리가 뭐예요?
응. 오늘 하는 요리는 이제 콩나물 잡채라고 당면 대신 콩나물을 넣어서 여러 가지 야채를 넣어서 버무려서 먹기도 하는데, 오늘도 요거는 콩나물 살짝 익히고 이제 뭉쳐가지고 여기 있는 야채들이랑 또르르 말아서 월남쌈을 한번 해보려고. 뭐 이름 지으면 콩나물 월남쌈이라고 해도 되겠다. 해볼까요? 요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일단 냄비에 물을 붓고 살짝만 요거 데쳐 줄 거예요. 삶을 거예요. 뭐 소금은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은데 살짝 이렇게 뭐 한 꼬집 정도 넣어 가지고 불 붙여서 요거 데쳐 볼게요. 그래서 요거 할 동안에 이제 야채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여기 보면 우리가 배추 큰 거는 다 김장용으로 쓰고 자그만하게 농사지었던 거 남은 거는 요렇게 미리 데쳐 놨어요. 우리 이게 월남쌈 요 피에는 아무리 얇아도 또 이렇게 탄수화물이니까 요거조차도 싫다는 사람을 위해서 여기다가 이따 말아 볼 거예요.
물에 잠깐 데치면 돼요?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물에 안 넣고요. 채반에다가 살짝 쪘어. 그리고 이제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색깔이 요렇게 두 개 붙어갖고 한 팩으로 있는 게 가장 많기 때문에 요거 한 팩 사가지고 이제 가운데 빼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너무 굵지 않게요. 여기 보면 파프리카도 이렇게 두께가 있기 때문에 요걸 너무 굵게 썰면 나중에 먹을 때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가늘게 이렇게 해갖고 채 썰어줘요. 이게 아르헨티나인가 어떤 외국에서 그 나라에서는 진짜로 국민 야채로 불리면서 굉장히 건강에 좋은 야채로 불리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요, 또 생으로 파프리카도 잘 사면 굉장히 과일처럼 맛있어요.
파프리카 안 먹는 사람은 대신에 뭘 넣으면 좋아요?
네. 파프리카를 싫어하면 당근은 먹어요?
당근은 좋아해요.
그럼 당근 채 썰어서, 왜 요즘 당근을 그걸 뭐라 그러죠? 채 많이 썰어가지고 올리브오일에다가, 응, 그거에다가 그냥 오이 하나 넣어가지고 페이퍼에 그냥 말아서 먹으면 일단 근사한 요리가 되잖아.
라페.
그죠?
네. 콩나물 불 안 꺼도 돼요?
또 요, 응?
콩나물.
불 안 꺼도 돼요?
아니요, 아직까지 이제 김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콩나물은 우리가 중간에 데치다가 뚜껑 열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럼 비린 맛이 나기 때문에. 뚜껑 열었다 닫았다 하면 나중에 콩나물 콩 자체에 비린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콩나물은 처음부터 열어놓고 요리를 하려면 처음부터 열어 끝까지 열어놓고 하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닫았을 때 내가 확인한다고 열었다 닫았다 하면 비린내 나기 때문에 일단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음.
부장님 오늘 이거 둘이 먹을까요?
이거요? 아니요, 둘보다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아, 소연쌤은 배가 엄청 큰가 봐. 이걸 갖다가 둘이서. 보통은 이제 식구가 많지 않을 때는 요즘 콩나물 봉지가 얼마 안 커. 그거 한 봉지 정도 하면 아, 둘이 충분히 먹고도 남죠. 근데 그것만 먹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먹으니까 아, 괜찮듯이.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요즘 오이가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쌈 같은 거 할 때는 이 겉에 연한 거 말고 이렇게 좀 진한 게 좋아요. 그래 색상도 훨 예쁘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채 썰어 그냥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한 이 정도 한 삼 등분 반 정도 해볼게요.
아니 근데 원래 당근으로 하시기로 하지 않았어요?
아, 당근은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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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니까 요즘 당근이 너무너무 가격이 비싸요. 당근 하나 가격 사느니 파프리카를 사자 했는데 당근은 요즘 제주 당근도 굉장히 비싸더라고, 겨울철이라.
음, 음. 그 껍질도 쓰시는 거예요?
이거요, 예를 들면은 이거 껍질 쪽을 써야 돼요.
아, 오이.
속살은 좀 물크덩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이제 그 껍질 쪽을 쓰는 거지.
음.
또 우리가 명절 끝에 제사 지내다 보면 꼭 이렇게 두부가 안 먹고 남아있는 게 있어. 두껍게 하지 말고 길게 썰어 놨다가 같이 말아주면 괜찮거든요. 두부 대신에 내가 달걀을 좋아한다 이러면 달걀 지단 해갖고 넣으면 그것도 색깔이 예쁘잖아, 그죠? 달걀 지단을 해도 되고, 젊은이들이 무척 좋아하는 게 실은 햄이에요. 명절 끝에 햄 선물 무척 많이 들어오잖아. 집에 그런 것들을 버리기 아깝고 활용할 때는 그렇게 활용해도 좋다고 보죠. 이젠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살짝만 한번 볶아 볼게요. 그러면 이게 숨이 살짝 죽기 때문에 또 라이스 페이퍼에 말 때도 훨씬 말기가 수월하더라고요. 근데 생으로 드실 분은 굳이 안 볶으셔도 돼요.
자요, 요거 식을 동안에 제가 아까 콩나물 데쳐 놓은 거 있죠? 그거 한번 무쳐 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보면 콩나물 무칠 때 뭐 마늘도 넣고 양념도 많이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소금 간에다 참기름만 할 거예요. 이건 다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해. 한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 내가 큰 봉지를 샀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콩나물 비빔밥 해서 요거는 먹을래요. 여기, 여기다 둘게요. 참기름도 또 냉장고에 안 꺼내놓은 것 같아. 참기름도 좀 꺼내오고요. 그래서 요렇게 살짝만,
선생님, 소금은 뭐 따로 쓰시는 게 있으세요?
대개는 그냥 대충 해요. 나 결혼 사십 년이면 일반 요리사하고 대결을 한다 해도 난 좀 자신 있는 것 같아. 이제 요렇게만 되면 이제 다 된 거네, 그죠? 근데 보통은 보니까 옆에서 막 이게 보조해 주는 사람이 있잖아. 근데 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지를 못하니까. 자, 이게 산물에 해도 괜찮다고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찬물에 넣으면.
어, 일단 이렇게 놓고, 자, 우리가 아까 콩나물 하나 넣고 두부도 하나 넣어. 파프리카도 두 개 들어가고. 아, 일단 색은 너무 예쁘다.
음.
그지?
싸는 데는 뭔가 방법이 있나요?
싸는 거는 뭐 특별히 방법은 없는 것 같아. 내가 이번에는 네모난 걸 샀는데 오히려 동그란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네. 왜냐면 이렇게 하나 완성됐어요. 처음에 찬물에 아 이거 붙을까 했는데 아, 시간이 지나니까 찬물에 되네요. 자, 또 하나 할게요.
옛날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 김밥 잘 마면 예쁜 애기 나온다.
아, 그, 그랬는데 내가 좀 예쁘게 덜 말았나 봐. <laughs> 아, 우리 딸은 이거 보지 말아야 돼. 그럼 엄마 내가 안 이쁘다는 뜻이야 뭐야. 그리고 또 애들 있으면 김밥보다 요런 거 해서 같이 또 너희들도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엄마가 하도록 해주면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두부 넣으셨어요?
응?
두부 넣으셨어요?
두부 안 나온 것 같은데.
두부? 어, 두부 안 들어갔다. 아, 맞아 맞아. 가끔가다 맞아요. 이렇게 빠지기도 해. 이번에는 이제 배추에다 한번 말아볼게요. 요럴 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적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번 요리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있었어요?
아, 우리 애들 그런 거 아직 안 해줘요. 진짜 안 해줘요.
아니면 받고 싶은 요리 있으세요?
아직은 안 해주더라고. 내, 나는 내가, 내가 해서 주는 거지.
선생님이 요리를 워낙 잘하셔.
아들, 애들이 아직은 결혼을 해도 애를 놓지 않으면요, 어른이 됐다고 할 수 없어요. 요, 요건 붙여놔도 괜찮네.
우리가 요거 그냥 한 입으로 먹기는 좀 어렵잖아요. 사선으로 한번 썰어 볼게요. 음, 나쁘지 않죠?
예뻐요. 색깔 되게 예쁘다.
음. 우리가 아까 파프리카하고 콩나물인데 아 비주얼이 그냥 보면 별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말아서 해놓으니까 예쁘죠? 이번에는 또 아까 우리가 배추 말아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건 동그랗게 그냥 옆으로 써주고. 어, 요것도 괜찮죠? 음. 자, 요거는 여기다가 하나 내놓고 하나 더 썰어 볼게. 간단하게 여기 콩나물 라이스 페이퍼 롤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요렇게 먹으면 칼로리 진짜 없을 것 같고 맛은 맛대로 좋고 또 몇 개 안 먹으면 금방 포만감이 있기 때문에 명절 후에 건강한 음식을 먹고 싶다 할 때 요건 정말 제가 가끔씩 해 먹기도 하는데 강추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빨리 와서 한번 맛봐봐요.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이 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먹기 전에 썸네일 찍어야 되지 않아?
그니까 선생님 되게 핑크 진짜 잘 어울리신다.
뭘 이뻐. 내 요즘 살만 쪄가지고 정말 고민이야.
아니에요. 핑크색이 진짜 너무 잘 어울리셔.
그니까.
아, 아니 아니야. 정말 고민이야.
아, 와.
와, 선생님 오늘도 한 장만 더
아, 딴 거는 없어가 있는 대로 빨리 다
어머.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요?
먹어. 배고프지?
맛있는
뭐, 뭐예요, 선생님?
응?
뭐예요?
오늘 그냥 미역국에 내가 내가
어머.
미역국?
아니 이제 원래는 그지 콩나물 비빔밥 막 비비고 있잖아.
네네네네.
근데 콩나물 비빔밥은 좀 그렇고 안, 안 먹을 것 같기도 해서 좀.
선생님, 수육이 있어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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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수육이 있어.
소연쌤 또 이런 콩 좋아하잖아.
맞아요. 저 수육 진짜 좋아해요,
어머, 선생님 소연이 취향을
어.
선생님.
딱 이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요?
<laughs> 아니 그때 보니까 우리 따뜻할 때 딱 맞춰갖고 내가 내놨으니까
헐.
너무 맛있겠다.
빨리 앉아봐요. 우리는 엄마가 이런 거 해주면 앉기도 전에 막 그냥 서서 엄마한테 한 입 받아 먹으면 또 그게 또 그렇게 맛있었어.
맞아요.
내가 농사 지은 배추.
진짜요?
마치 어 여기 내가 작은 거 하나 갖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와. 농사지은 배추.